아이, 이 녀석들 녹화 중이라니까.
아, 녹화 중이야, 진짜?
응.
응. 녹화 중이야. 빨리 약간 그거 방송에서 하면 안 되는 말을 해서 녹화본을 못 쓰게 만들자.
응?
베로니키 삼 세트, 멜키 삼,
<laughs> 뭐라고?
어떻게 맵이 돌아올 수 없는 숲인 거죠?
멜키 삼. 야, 돌아올 수가 없네.
응.
그렇네. 돌아올 수 없게 카우보이를 들어야겠어. <laughs>
그렇게 그녀는 맵을 하고.
그 어차피 돌아오지도 못하는데.
어우, 어우, 행운아, 에이. 와우.
어우, 어우,
와우. 와우.
상태가 좀 너무
와우, 뭐야, 저, 저, 저 쓰레기 같은, 쟤, 쟤, 아,
어우, 가랑 멋있어.
숨.
저, 저 만지지 마세요. 뭐 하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촉
어딜 더듬어. 이
아,
촉숨.
말투도 그거잖아.
진짜, 어디 만지냐고요. 만지지 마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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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요. 경찰에 신고할 거야.
야, 하트 아니다. 정글로 바꿨다, 이거.
아니야, 하스터 내 소리 들으니까. <laughs>
저거 뭐냐? 저거 게임 끝나고 저거 하스터 성적 수치심 표현 그걸로 좀 신고를.
더듬더듬.
<laughs>
내가 문제야.
어딜 왜 만지노? 어딜 왜 만지노?
사실 내가 문제가 아니야. 쟤가 문제야.
그냥 다 문제야. 네.
편집 직함이다.
우리는 프라블럼즈.
뭐라고?
음.
응? 프라블럼.
프라블럼이라고. <laughs>
What's your problem?
프라블럼. 와, 마이 체이스.
와우. 장성 발사대를
What hunter is this?
아닌데? 못 봤는데? 내 보니까 못 봤는데? 얘 뭐냐? 시야 뭐냐?
응?
장성
덤퍼인가?
그래서 눈 좀 몇 개 이식해야겠는데?
시야 덤퍼인가?
아, 진짜 시야 레전드임. 채소 레전드.
감시야 뭐야?
달려!
사십팔.
달려! 장상아, 내가 구해줄게. 어이구, 검 진짜 빨리 죽었다.
오, 쉣! 어, 쉣! 어, 어, 오, 쉣!
어떡해. 내가 뭐 어떻게 해주니.
오, 쉣!
나 달리고 있는데 아직.
나 바로 실직함 어떡해?
누가? 따단 따단
어, 미안하다. 나, 나 장지자를 넣어버렸어. 원터치 해야 되는데.
뭘?
응애. 응애 카보 에이 팔십 등, 전 팔십 등.
이게 무슨 이게 무슨
명예 팔십 등이 명예?
너게 팔십 등인가 비용.
같이 붙자, 같이 붙자.
내 거야! 내 거라고!
오.
하스터 여자를 뺏은.
응?
어. <laughs>
도와줘, 김느비!
여자는
평타 씹어줘!
연락해달라고? 알았어.
아니, 지금 해독기 상황 도도하네, 지금.
됐다?
아, 야.
야, 도망쳐. 얘, 이, 이 녀석은 플래시가 있어.
힐이나 해줘. 힐해줘.
알겠어.
야, 둘이 해, 공부해.
네, 여기서 힐하는 거 맞아? 여기서 힐하는 거 맞아? 아니, 여기서 힐하는 거 맞아. 너 죽고 싶어. 여기 지감이야.
괜찮아, 어차피 우리 안 봐.
장상은 얼마 못 가서 운명을 달리하겠네.
아니, 아까 대기실엔 카보이 더듬어 놓고 왜 저놈을 쫓아가는 거지?
원래 서로 다른 그 여러 가지 맛 즐기는 거.
<laughs>
뭐라는 거야, 쟤는?
야, 이거 편집본 잘라야겠다, 야.
나, 나 열두 시가 아니어서 구출을 못 하거든, 여기야. 너가 해주라.
그래.
너 저 멀리서 그녀를 삐졌습니다.
나도 비밀이 없어서 구출을 못 하겠는데?
어,
너 그거 안 떨어져. 감시자야. 못 떨어져.
그거 안 떨어지는데. 어, 떨어진다!
어, 야!
김멜론 나! 일평. 왜 안 구해줘?
야, 사이다!
아니, 왜 안 구해줘?
독이냐, 이놈아.
아, 뭐야, 누가 구해줘, 씨발! 아!
<laughs>
왜 이거?
이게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카우보이. 야, 씨발, 뭐야, 이거!
얘들아, 힐할 생각 또,
아, 고기 아니야. 이거 여, 여자 끌고 안고 있으면 내가 다 맞아. 아이고, 쟤 죽었노.
수박아, 수박아 뒤를 봐. 힐해줘.
이리 와. 머리 최대.
좋았어.
어머, 어머, 어머.
야, 그러게 내가 어, 육십 조 그만 부리라 했잖아. 어? 왜 그리 계속 안고 있었어? 왜?
아, 그녀가 너무 아름다웠는걸. <laughs>
진짜 여자의 눈 돌아간다니까, 저 양.
열열.
나, 나 여자 좋아했어? 어머. <laughs>
그랬나 보지.
어머,
자기도 모르게.
어머, 어머.
쟤 못 때린겨?
나 로스.
몰라. 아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나 너무 무서워, 나 너무 무서워. 이러다 다 죽어.
어?
이 촉수를 빼야지 뭐 하는 거야?
야, 이 미친!
야,
네.
야!
어우, 우린 몰라요.
<laughs>
치료해줄게. 좀 더 일로 와. 좀 더 가까이.
따라가요. <laughs>
야, 가, 오잖아. 오잖아, 이 새끼가.
이게 안 맞네.
저걸 뒤돌았어. 쟤도 변태야. <laughs> 얘들아.
좀 때려지.
얘들아.
응, 응. 얘가 날
우린
내가 널 좋아하면은 백팔십 초를 버틸 수 있니?
주시해. 얘가 날 주시해.
해볼게.
얘가 날 주시해. 얘가 날 주시해.
어, 한다고? 아, 잠만. 야, 루비야, 벌써 맞으면 어떡하니? 나 지금 혼자서 구출을 하는데. 야.
빨리 구출와.
야, 야,
빨리 구출하라고. 빨리 죽어.
야, 야, 여기 발 네 개, 세 개, 네 개다, 세 개다.
야, 나 이거 나 죽인 거 아닐까?
그치?
암살해, 암살.
은평, 야, 야, 은평, 야.
어, 일평, 일평.
야, 미쳤어.
오, 쉣.
야, 니가 피하면 어떡해.
오, 뭐야?
뭐야?
나가서
왜?
아, 개구 위치 확인해줄게. 근데 나, 나 여기 개구 위치 모르는데.
다 돌아댕겨?
그래. 얘 비늘 못 썼대요. 얘 비늘 못 썼대요.
없는데?
빈, 비늘 못 썼대요.
없는 건데?
신고할 겁니다.
없는데?
너 자애롭지?
응.
내 기계 쪽으로 귀여워. 지감 있는 쪽. 어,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개구가 어딨냐.
야, 이거? 구조물 뭐야, 이거? 무슨 구조물이야?
뭐?
나 이거 처음 본다.
몰라.
뭐 스킨? 촉수?
아니, 구조물, 구조물.
아니, 아니. 야, 촉수가 구조물이었어?
아이고. 맞긴 하잖아.
맞긴 한데.
너 생각하기엔 저게 구조물로 보이니?
음. <laughs> 느비, 느비 피셜 이게 구조물.
음, 포워드 공도 막히고 타자 공도 막히고 다 막히는데 그게 구조물이 아니면 뭡니까? 그럼 뭐 구정물입니까?
와.
심장이 뛴다. 귀여워, 귀여워. 나 한 번만 살리고 죽는다, 나는.
나 개구 다 돌아봤는데 개구 위치를 <laughs> 모르겠어.
음, 개구 없는데?
있어.
없어. 애초에 존재하지가 않아.
뭔 소리야. 내가 여기서, 내가 여기서 개구타를 몇 번이나 해봤는데.
아, 나 왜 걸어?
더러워.
응?
애초에 이미 개구가 안 생기는 맵이야.
아니야, 개구 생겨.
있어, 있어.
안 생겨.
아, 저, 저 구라르비, 어휴.
맵 개구 없어.
구루비, 구루비, 구루비. 아휴.
꾸룩꾸룩.